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찬용입니다. 네, 오늘은 순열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순열은 일단 이제 기본적인 개념을 배우고 이제 원순열, 그 다음에 뭐 중복순열 같은 것이 포함된 순열, 이렇게 종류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좀 나눠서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려 하는 상황이고요. 일단 순열이 뭐냐? 순열이 뭐냐? 정확하게 좀 아셔야 되겠습니다. 순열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것을 뽑아서 나열하는 거, 요게 순열이에요. 그러니까 뭐 말 그대로입니다. 어떤 물건을 뽑아가지고 그거를 진열, 나열, 일렬로 나열까지 끝내는 상황을 우리가 이제 순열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도 이제 간단하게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사실 이론이 없어도 중학교 2학년 버전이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사람이 있어요. A와 B와 C와 D와 E라는 5명의 사람이 이렇게 있다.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근데 이제 이 5명의 사람 중에서 내가 3명을 뽑아가지고 이어 달리기 멤버를 정하고 싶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이해되세요? 5명이 있어요. 5명이 있는데 이 중에 3명을 내가 뽑아가지고 달리기를 시키겠다는 거죠. 그럼 달리기를 시키면 첫 번째 뛰는 사람, 두 번째 뛰는 사람, 세 번째 뛰는 사람, 이렇게 이제 순서가 정해질 거고, 각각 이제 여기에 어떤 친구들이 올 건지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첫 번째 자리에 오는 친구들은 5명 중에 아무나 한 사람이 올 거니까 경우의 수가 5가지가 발생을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아까 뛰었던 친구가 여기 두 번째 자리에서 또 뛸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A를 골라서 여기 놨다고 치면 나머지 4명 중에 한 사람을 데려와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3명 중에 한 사람을 데려와야 하는 거고, 이어 달리기, 뭐 누가 봐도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세 개의 숫자를 어떻게 하면 된다? 곱해주면은 답이 되겠다. 그래서 이제 몇 가지가 되냐면요, 여러분들 5, 4, 20에 4, 6, 3, 2, 60가지 이렇게 생길 수 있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여기에 이렇게 A와 B가 와가지고 달리는 상황하고, 상황을 조금 바꿔서 우리가 여기에 B가 오고 A가 오는 상황은 분명히 다른 상황이죠. 그죠? 그러니까 순서를 바꾸면 다르게 되는 거예요. 순서에 영향이 있는 거죠. 아, 순서에 영향이 있다.
순서에 영향이 있다. 이러면 우리가 순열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 라는 기본적인 개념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거를 조금 일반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n개의 뭐 물건이 됐건 뭐가 있건 서로 다른 어떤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서 나열한다. 네, 요게 이제 순열의 기본적인 개념인데, 이거를 이제 기호로, 이거 늘 봐봐요. 제가 글씨 쓰는데 지금 몇 초 걸렸습니까? 엄청 오래 걸렸어요. 이거를 이렇게 글쓰기가 이제 귀찮으니까 기호로 적자고 약속을 하는 건데, 이 상황을 기호로 어떻게 적냐면 N, P, R 이렇게 우리가 적어준답니다. 일단 이제 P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발음이 뭐죠? 이게 모르겠어요. Permutation? 네, 그런 단어의 약자인데 잘 모르겠습니다. 순열이라는 단어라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전에 여기 5명 중에 3명 뽑는 상황을 그러면 그 기호로 표현해 보면 어떻게 될까요? N개 중에 R개가 NPR이면 이건 지금 5개 중에서 3개를 뽑아서 나열한다. 이제 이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지금 이거를 그러면 내가 계산 어떻게 할 거냐? 사실 아까 전에 요렇게 했던 계산이 당연히 맞을 건데 우리가 여기에서는 공식을 쓰지 않고 그냥 계산을 했어요. 맞죠? 그러니까 이제 얘도 계산 방법이 5 곱하기 4 곱하기 3 하면 나온다. 이제 이런 생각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기호로 NPR 이렇게 적었을 때 어떤 식으로 계산할 거니? 공식이 뭐니? 라고 물어보면 일단 정리 한 가지만 해볼게요. 우리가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땡땡땡땡 곱하기에서 n까지 곱하는 상황을 아마 자주 보시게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상황의 경우에 이게 얘도 마찬가지인데 너무 길지 않습니까? 그죠? 줄줄이 쓰기 힘드니까 이거를 n factorial, n factorial이라고 읽어주고요. 제가 이제 우스갯소리로 기호가 n에 느낌표 붙어 있다고 해가지고 n! n이다, n! n! 이렇게 강조하라고 <laughs> 장난을 친 적이 있는데 몇몇 친구들은 진짜 믿고 한 두 타임 정도 진짜 소리를 꽥꽥 지르면서 n, n 거리고 있던 친구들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어쨌든 n factorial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만 웃겼나요? 죄송해요. 어쨌든 그렇고, 그래서 이제 이 녀석은 그럼 공식이 어떻게 되느냐? 분수로 표현이 됩니다. 이상하게. 뭐 분의 뭐냐면 n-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우리가 이제 요렇게 공식으로 쓴다고 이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전 페이지로 가볼게요. 아까 전에 우리가 5P3 같은 경우 생각을 해봤는데 요런 계산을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거를 공식으로 그대로 한번 적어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공식으로 적어보면, 그러니까 이제 밑에 n-r factorial이라 그랬으니까 5에서 3을 빼는 거죠. 5에서 3을 뺀 거 factorial이면은 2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고, 위에는 그냥 요 5 factorial 그대로 적는데요. 5 factorial 이렇게 적는다. 그럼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자, 5 곱하기 5팩은 1부터 5까지 곱한 거니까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이게 위에 있는 거고, 아래쪽에는 2 곱하기 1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2 곱하기 1하고 2 곱하기 1이 약분이 돼가지고 사라져 버릴 거니까 아까 전에 우리가 적었던 요 계산식이 그대로 나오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이게 공식으로 좀 어려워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공식을 이렇게 늘 쓰면서 문제를 푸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러면은 요거를 계산할 때 이제 어떻게 하는지 같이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NPR의 실질적인 계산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릴 건데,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아, n부터 r개를 곱하자. 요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전에 우리가 이제 5P3을 봤었는데 그냥 5부터 작아지게 하면서 숫자를 3개 곱하자, 이렇게 그냥 생각하시면 정말 편합니다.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인데 n부터 작아지는 거죠. n 빼기 1, 뭐 n 빼기 2, 이제 n 빼기 3 이런 식으로 계속 곱해 나가서 이 숫자가 몇 개가 될 때까지 곱하는 거겠어요? R개가 될 때까지 이제 곱해준다는 얘기죠. 뭐 그렇게 되면 이제 제일 마지막 거는 공식상으로 n 빼기 r 플러스 1 이렇게 해가지고 뭐 써지는데 굳이 뭐 얘까지 외울 필요는 사실 뭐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우리가 몇 개 예시를 들어서 조금 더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7, P, 2가 있어요. 그럼 계산을 하면 7이랑 6만 곱하면 끝난다. 그래서 6, 7에 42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뭐 8, P, 3이 있었다라고 하면 8 곱하기 7 곱하기 6 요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다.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뭐 그럼 엄청 막 어렵고 그러지 않죠, 여러분들. 그죠? 네, 요게 일단 이제 조합의 뜻이에요. 그러면, 아, 조합이란다. 순열의 뜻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거를 몇 가지 공식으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만약에 NPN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무슨 뜻입니까? N개 중에서 N개를 다 뽑죠. 다 뽑아가지고 나열하자. 그럼 이거는 이제 공식을 만약에 써보면은 n팩은 위에 있고 위에는 n 빼기 n팩 뭐 이렇게 있을 거니까 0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다 라고 나오게 되거든요. 그럼 0팩이 뭐냐는 거예요. 아니 1부터 0까지 곱하나? 그런 게 아니죠. 그래서 0 factorial은 따로 정의하기를 그냥 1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n factorial이다 라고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np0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n개 중에 아무것도 안 뽑았대요.
아무것도 안 뽑았다. 그러면은 정말 말 그대로인데 아무것도 뽑지 않은 그 상황이 있죠. 그래서 한 가지가 있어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까지 좀 이해가 잘 되셨을까요, 여러분들? 네, 혹시라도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이 계시다면 네, 꼭 댓글이나 네, 제가 이제 카톡 그 설명에다가 남겨놨으니까 거기에다가 이렇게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좀 자세하게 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에는 원순열까지 한번 같이 이론 나가보겠습니다. 원순열. 네, 원순열이 이론이 조금 어렵거든요. 원순열. 원순열. 아닌가? 잘라서 갈까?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요. 이거를 자르고 가는 게 낫겠어요. 몇 분 찍었죠? 아, 9분 찍었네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원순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시는 걸로 하고 오늘 간단하게 이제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안 넘어가죠, 이렇게. 좋아요. 네, 우리가 처음, 야야야, 되돌려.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던 게 순열의 기본적인 개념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개념이었냐면은 뽑아서 나열하자라는 개념이었고 순서에 영향이 있는 상황을 순열이라 얘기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이어달리기에 대한 예제를 제가 하나 드려드렸고요. 5명 중에 3명 뽑아서 나열하는 거는 이렇게 5P3이라고 적고 공식으로는 2팩분의 5팩인데 실질적으로 계산할 때는 5부터 3개, 5, 4, 3 이렇게 곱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조금 더 예제를 좀 보기 위해서 아, 이게 막 내려가는구나. 원순열 안 볼 거고요. 예제 문제를 좀 몇 개 더 풀어보죠. 이건 뭐지? 즐겨 찾는 펜을 추가하라고? 아, 훌륭하네. 네, 뭐 이런 게 있네요. 대단합니다. <laughs> 자, 어쨌든 예, 혼자 놀래고 있는 중이고요. 너무 죄송해요. <laughs> 자, 이런 거 볼게요. 예를 몇 가지만 더 들어볼 건데, 계산하는 건 됐고, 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숫자가요. 1, 2, 3, 4, 5, 6 이렇게 6개가 있고요. 내가 얘네들 중에서 2개를 뽑아가지고, 2개 뽑아서, 뭐 만들까요? 두 자리 자연수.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든다. 몇 가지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인데 이제 10의 자리하고 1의 자리 골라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10의 자리에 올 숫자 여기 6개 중에 하나 고르면 되고요. 1의 자리에 올 숫자 5개 중에 하나 골라가지고 동시에 숫자 만드는 거니까 곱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 계산 결과는 6P2와 같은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는 말인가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만약에 내가 이거 중에 3개를 뽑아서 세 자리 자연수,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드는데 홀수가 몇 개 만들어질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이거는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이렇게 이제 종류가 있을 수 있고요. 일단 홀수 같은 경우에는 요 1의 자리에 무조건 홀수가 와야 되기 때문에 홀수 몇 개 있나요, 여러분들? 홀수 하나, 둘, 세 개 있죠. 그래서 여기에 올 숫자 개수는 3개 중에 하나가 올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100이랑 10은 이제 제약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 하나를 뽑았으면은 나머지 숫자가 몇 개 남습니까? 5개가 남고 얘는 4개가 남을 거니까 곱해주면 되겠다. 이제 이런 생각인 거죠. 좋은 기능인데요. 네, 그래서 이렇게 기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순열에 대한 강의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예, 나중에 또 혹시 모르는 내용 있으시면 꼭 댓글 남겨주시고, 이제 지난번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듣고 저한테 질문도 좀 해주시고 같이 참여도 해주시고 해주시면 더더욱이 제가 감사드릴 것 같다라는 마음이 드네요. 알겠죠, 여러분들? 네, 감사드리고요. 혹시 시간 되시는 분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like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